안녕하십니까. 아빠가 알려주는 수학의 빨간아빠입니다. 자, 중학교 3학년 개념수학 19번째 시간 인수분해 공식 세 번째 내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인수분해 공식 첫 번째는 항의 개수가 두 개인 것을 해봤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항의 개수가 세 개인 걸 해봤는데, 자, 그렇다면 과연 오늘 이 시간에는 뭘 할 것이냐? 오늘 이 시간에도 항의 개수가 세 개인 거를 할 텐데요. 근데 얘가 인수분해 됐을 때 좀 독특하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할 겁니다. 즉, 지난 시간에 했던 항의 개수가 세 개인 것을 인수분해하는 것은 같으나 결과가 틀린 거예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방법은 대각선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는 것은 똑같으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완전 제곱식의 형태가 되는 거다. 즉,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어떤 항이 세 개인 식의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개의 1차식의 곱으로 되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하려고 하는 항이 세 개인 2차식은 인수분해하면 결과가 완전히 제곱되어 있는 식으로 나타난다. 즉 무슨 말이냐? 같은 식이 두 번 곱해져 있는 식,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지난 시간에 배운 거랑 똑같긴 하지만 결과가 좀 특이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강의를 따로 잡았습니다. 자, 첫 번째, 그렇다면 완전제곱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의미를 알려드리면 완전제곱식은 다음과 같이 같은 식이 두 번 곱해져 있는 식, 이것을 완전제곱식이라고 하고요. 더 나아가서 같은 식이 두 번 곱해져 있는데 앞에 수가 곱해져 있을 때도 완전제곱식이다. 여기까지 우리는 완전제곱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하려고 하는 인수분해는 항이 세 개인 식을 인수분해하는 것이 지난 시간과 똑같지만, 그러니까 방법이 똑같은 거예요. 근데 결과가 좀 달라서 따로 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X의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 잘 보시면 공통인수가 없고요. 항의 개수가 3개입니다. 그럼 따라서 우리는 당연히 대각선 공식을 써야 되겠죠. 자, 그런데 자, 이게 xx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것을 1, 4로 했다면 이번에는 이걸 2, 2로 할 거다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1, 4로 했다면 가운데 있는 것이 두 수의 합이었잖아요. 5였는데 이렇게 하면 4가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 2, 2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2, 플러스 2. 결국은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같은 식을 두 번 쓸 때는 제곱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이처럼 계산 결과가 완전 제곱식이 나오더라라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일단은 자, 아무 생각 없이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x제곱에 마이너스 6x 더하기 9 한번 해볼게요. 자, 항이 3개고요. 공통인수 없습니다. 당연히 대각선 공식이죠. 그럼 xx에 자, 이걸 지난 시간 같으면 1, 9로 했을 건데 가운데 있는 건 마이너스니까 아, 이거 둘 다 마이너스 했겠죠. 지난 시간에는. 그런데 더하면 마이너스 10인데 마이너스 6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 1, 9 조합은 안 되는구나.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조합이 뭡니까? 마이너스 3, 3 조합이죠. 아하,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x 빼기 3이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이와 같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헷갈리는 거죠. 어떤 경우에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나고 어떤 경우에 완전 제곱식이 아닌지를 좀 우리가 고민해 볼 시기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첫 번째, 이 식을 잘 보시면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일 때는 아주 간단합니다. 1일 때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일 때는 상수항이 어떤 수의 제곱의 형태면, 어떤 수의 제곱의 형태면, 어떤 수의 제곱의 형태면, 물론 뭐 마이너스도 있죠. 음수도, 물론 음수도 있습니다. 제곱의 형태면 일단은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있는 후보인 겁니다. 다만 완벽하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얘가 이거의 제곱근의 두 배죠. 무슨 말이에요? 9는 3 곱하기 3인데 3의 두 배가 6인 거죠. 마찬가지 4는 2의 제곱인데 2의 두 배가 4가 되는 거다. 이런 형태일 때는 완전 제곱식이 되겠더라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겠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가운데가 플러스면 당연히 플러스 얼마의 제곱이겠죠? 가운데가 마이너스면 당연히 마이너스 얼마의 제곱이겠죠? 좀 더 연습해 봅시다. 보세요. x제곱 플러스 10x 더하기 25 하고요. x제곱 더하기 26x 더하기 25 하고요. 잘 보시면 2차항하고요. 상수항은 똑같은데 1차항의 계수만 다르죠. 하나는 얼마예요? 10이고요. 하나는 26입니다. 자, 이때 똑같이 얘는 25는 5의 제곱이에요. 이때 5의 2배가 10이니까 얘는 완전 제곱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x 더하기 5의 제곱으로. 하지만 얘는 5의 제곱을 했을 때 얘 제곱 2배가 5의 2배가 26 아니잖아요. 따라서 얘는 인수분해를 하시면 1, 25, 2 조합으로 가셔야 얘가 완벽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즉 2차항하고 상수항만 가지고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구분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주어졌는데 1차항이 얼마이냐에 따라서 얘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기도 하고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헷갈리시면 안 돼요. 다만 상수항이 어떤 수의 제곱일 때는 아, 이게 혹시나 완전 제곱식이 되지는 않을까 고민해 볼 필요는 있다. 다만 1차항을 보고 정확하게 판단 가능하다. 언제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는 아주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좀 더 연습해 볼게요. 자, x제곱에 플러스 12x 더하기 36 하고요. x제곱 더하기 36에 13x. 자, 똑같이 상수항이 36 같죠? 이건 뭐의 제곱이요? 6의 제곱이에요. 또는 마이너스 6의 제곱이죠. 근데 이 6의 2배가 얼마? 10이니까 이건 완전 제곱식 되는 거야. 어떻게? x 더하기 6의 제곱으로. 하지만 얘는 13이니까 아, 이건 완전 제곱식이 아니겠구나. 그럴 때는 다른 걸 생각한다고요. 36이 또 어떤 수의 조합이 있어요? 4, 9, 36 있잖아요. 이때 4하고 9를 더하면 13이니까 아, 이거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구나. 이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X제곱 빼기 14x 더하기 49 하고요. X제곱 빼기 50x 더하기 49 하고요. 딱 봐도 어떤 게 완전 제곱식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위에 거죠. 당연히 위에 겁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49는 7의 제곱이 아니라 이제는 뭐의 제곱으로 보셔야 돼요? 마이너스 7의 제곱으로 보셔야 됩니다. 왜? 가운데가 마이너스잖아. 아, 그래서 얘는 x 빼기 7의 제곱이구나. 하지만 이거는 엄청나게 큰 수잖아요. 아, 이 조합은 뭐 어떤 수의 조합이겠구나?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49의 조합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아하, 결국은 상수항이 어떤 수의 제곱이 됐을 때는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될 가능성은 있지만 1차항의 계수에 따라서 그게 판단될 수 있겠구나. 어쩔 때 x제곱의 계수가 1인 경우에. 이해가시겠죠? 그렇다면 계속 제가 지금 x제곱의 계수가 1인 경우를 살펴드렸다는 것은 뭘까요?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닌 경우에도 완전 제곱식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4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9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런 경우는 잘 모르겠어. 자, 하지만 이것도 어떤 특징이 있냐면 앞에 있는 최고차가 어떤 수의 제곱인 거야. 4x제곱은 뭐의 제곱이에요? 2x, 2x죠. 그렇죠? 9는 뭐의 제곱이에요? 3, 3이죠. 그리고 봤더니 6x, 6x, 12x 가운데가 딱 나오죠. 그래서 이것도 2x 더하기 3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선생님, 모든 경우에 그런가요? 아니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을 제가 이렇게 바꿔볼게요. 똑같이 4x제곱 더하기 13x 더하기 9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볼게요. 아시겠죠? 아, 15x로 해볼까요? 자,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x, 4x, 3, 3이 돼야 돼요. 그래야 12x, 3x, 15x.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경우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x 더하기 3에 4x 더하기 3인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최고차항이 어떤 수의 제곱이고 상수항이 어떤 수의 제곱일 때도 완전 제곱식이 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더라. 그것이 바로 무엇이 결정하는 거야? 가운데 있는 이 항이 결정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항은 또 어떻게 찾느냐? 좀 전에 이게 x제곱일 때는 이거의 두 배였었잖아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찾느냐? 이거와 이거의 곱의 두 배가 되는 거죠. 이거와 이거의 곱의 두 배. 2, 3은 6의 두 배가 12가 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아까랑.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숫자를 좀 더 크게 볼까요? 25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라고요. 25x제곱 더하기 26x 더하기 2라고요. 잘 보시면 최고차항하고요, 상수항이 똑같아요. 자, 어떤 특징이 있다고요? 최고차항이 어떤 식의 제곱이죠. 뭐의 제곱이에요? 5x의 제곱이라고요. 이거는 얼마의 제곱이에요? 1의 제곱이죠. 이때 가운데 걸 보세요. 5 곱하기 1이 5. 그것의 2배, 10. 이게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5x 더하기 1의 제곱이라고 쓰면 된다. 5x에서 하나, 1에서 하나. 하지만 이건 26이기 때문에 이런 특징을 안 만족하죠. 이럴 경우에는 x에 25x에 1에 1 해야지 25x, x 이렇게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결국은 대각선 공식을 쓰는 것이 맞으나, 대각선 공식을 사용하는 게 맞으나, 최고차항과 상수항이 어떤 식의 제곱이 됐을 경우에는 1차항의 계수를 보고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를 판단해서 대각선 공식을 쓰지 않고 좀 더 빠르게 답을 구해낼 수도 있겠더라라는 거죠. 하지만 나는 이게 자신이 없어 라고 하는 친구들은 대각선 공식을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완전 제곱식이 되는 형태의 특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자, 학교 시험 문제 이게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뭐냐면 완전 제곱식이 되려고 한다. 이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찾으시오. 뭐 이런 거예요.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네모가 있다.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된다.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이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또 다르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x제곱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25가 있다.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대. 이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다. 이게 시험 문제 아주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돼요. 특히나 어떤 걸 더 많이 알아두셔야 되냐? 첫 번째 있는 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면서 상수항을 구하는 이거는 우리가 수학을 함에 있어서 아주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건 좀 잘 알아두십시오. 물론 두 번째 있는 1차항의 계수를 물어보는 것도 잘 알아두셔야 되지만, 하지만 원리는 똑같습니다. 잘 보세요. 어떻게 구하시면 되냐? 간단하죠. 이게 xx잖아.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말은 여기 있는 수와 여기 있는 수가 어때요? 같잖아요. 근데 이 두 개를 더해서 뭐가 돼야 돼? 6이 돼야 돼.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요? 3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얼마겠어요? 3, 3은 9가 되겠죠. 쉽죠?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선생님 갑작스럽게 일어나서 x제곱 빼기 10x 더하기 25가 됐어요. 쏘리. 바꿀게요. 자, 12x 네모가 됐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완전 제곱이 되려면 xx에 똑같은 수가 나와야 된다고. 근데 두 개 더했을 때 마이너스 12가 돼야 되죠. 그럼 이걸 얼마예요? 마이너스 6이면 되죠. 그럼 얘는 얼마겠어요? 마이너스 6을 두 번 곱한 거 36이 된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런데 하다 보니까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아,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방금 전에 했듯이 이 3은 어떻게 구한 거죠? 얘를 2로 나눈 거죠. 절반이니까. 그 다음 9는 어떻게 구한 거예요? 제곱한 거죠. 아, 그러면 이걸 간단히 쓰면 6을 2로 나누고 제곱한 것이 얘구나. 다시 한번 이 수는 어떻게 구했어요? 앞에 있는 계수를 2로 나눴다고요. 얘는 어떻게 구했다고요? 제곱했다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2를 2로 나눈 다음에 제곱하면 되는 거죠. 즉 상수항은 제곱을 하다 보니까 항상 무슨 수가 나와? 양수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그럼 이 방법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x제곱에 빼기 더하기 14x 플러스 네모 해볼까요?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해? 14 나누기 2, 7이야. 이거 어떻게 구해? 7의 제곱은 49야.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이런 방법으로 구하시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항을 구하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고. 어쩔 때요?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 됐죠? 자, 이번에 거꾸로 가봅시다. 더 쉽죠? x제곱에 플러스 25일 때 1차항을 구하래요. 그럼 이거 xx겠죠? 25는 5, 5야. 두 개를 더하면 얼마야? 10이죠. 그래서 아, 가운데가 10이야. 이렇게 쓰시면 틀려요. 왜 틀리냐면요. 25가 되는 경우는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5도 있어요. 이럴 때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0이죠. 그래서 1차항의 네모가 이렇게 있는 경우는 답이 몇 개겠어요? 두 개인 거예요. 얼마랑 얼마? 10과 마이너스 10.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0으로 적어주셔야 한다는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어요? 자, 한 번 더 연습. X제곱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64 한번 해볼까요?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구하시오. 자, 해볼게요. 64는 뭐 곱하기 뭐? 8 곱하기 8 또는 마이너스 8 곱하기 마이너스 8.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얘 2배 얼마? 16 또는 마이너스 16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더라. 아, 그럼 이것도 좀 더 간단히 할 수 있는 공식도 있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하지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세요. 자, 얘만 이렇게 하는 공식을 좀 기억하십시오. 왜? 뒤에 우리가 수학을 함에 있어서 상수항 구하는 거, 빨리 구하는 것들은 너무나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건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1차항의 계수를 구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역시나 2차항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닌 경우도 또 연습을 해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4x제곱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81 뭐 이런 걸 해볼게요. 자, 이와 같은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대. 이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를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역시나 무조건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붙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4x제곱은 뭐예요? 2x, 2x가 되겠죠. 81은 9, 9가 되겠죠. 그러면 이건 18, 18 더하면 얼마? 36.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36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그럼 거꾸로 이제 상수항 쪽만 한번 해볼까요? 자, 9x제곱, 9x제곱 30x 더하기 네모가 있어. 자, 이것도 아까처럼 쓴 공식을 쓰면 되나요? 안 돼요. 왜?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니잖아. 그럼 이것도 그냥 똑같이 하세요. 9x제곱 뭐? 3x, 3x. 자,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서 30이 되려면 한쪽 곱한 게 얼마가 나와야 돼? 15가 나와야죠. 15가 나와야 15x가 나와야 30x가 될 거 아니야? 그럼 3x 곱하기 얼마야 15야? 5죠. 5야, 5. 따라서 얘는 얼마? 5, 5, 25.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닌 경우에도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상수항 또는 1차항의 계수를 구하는 방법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좀 더 연습해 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마지막 내용. 자, 이와 같은 완전 제곱식은요, 학교 시험 문제에 좀 난이도 있는 문제로 출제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근호 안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앞단원 1단원에서 한 번 한 적이 있는데요. x가 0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 루트 4x제곱 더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의 뭐 이걸 값을 구하시오. 이걸 정리하시오. 이걸 정리하시오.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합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걸 정리하시오. 이렇게 했다고 할게요. 뭐 좀 더 어렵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앞에 있는 식을 살짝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 앞에서 이런 내용을 공부하신 적이 있어요. 루트 어떤 식의 제곱이 나온다면 이걸 1단계 뭘로 바꿔라? 절대값 a로 바꿔라. 2단계 뭘 조사해서 절대값 안에 식의 부호를 조사해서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따져라. 만약 얘가 양수라면 이 결과는 그대로 나오고, 만약 a가 0보다 작다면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자, 이 내용 앞 단원에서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이걸 이용하되 얘네들이 각각 어떤 식의 제곱의 형태로, 즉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해볼게요. 루트 4x제곱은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2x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두 번째, 루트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 이걸 잘 보시면 방금 전에 배웠죠. 항의 계수가 3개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야. 상수항이 1이네. 1, 1제곱이네. 이거의 2배가 여기 있잖아요. 즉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요? x 빼기 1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 잘 안 되는 친구들은 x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해보시라고요. 아, 근호 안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했더니 어떤 식의 제곱이 됐어. 그렇다면 이제 1단원에서 배웠던 이 내용을 이용해서 마지막을 전개하는 겁니다. 즉 앞에 있는 식은 절대값 2x, 두 번째 있는 식은 절대값 x 빼기 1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 다음 괄호 안에 있는 식의 부호를 따져. 일단 x는 0보다 크니까 얘는 플러스죠. 근데 x가 1보다 작잖아요. 그러니까 x에서 1을 빼면 얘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실질적으로 x 대신에 2분의 1을 넣어보세요. 그럼 2분의 1 빼기 1은 마이너스 2분의 1 음수잖아. 첫 번째 식은 양수요, 두 번째 식은 음수입니다. 따라서 계산 결과는 첫 번째 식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 두 번째 식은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이걸 정리하시면 2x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니까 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이해 가시겠어요? 오케이? 네. 자, 따라서 이런 문제는 아주 학교 시험 문제 많이 출제가 되고 우리 친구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근호 안에 어떤 식이 주어져 있다. 그러면 이 식은 웬만하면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것이다 라고 가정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완전 제곱식으로 됐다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 1단원에서 공부했던 근호 안에 어떤 식의 제곱이 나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똑같이 절대값을 이용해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은 우리 항이 3개인 2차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는 특수한 형태로 인수분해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